전지희의 드라이브는 귀화 초기만 해도 볼끝이 가벼웠다. 이천십오 년 체코 오픈에서 기록된 평균 타구 속도는 시속 육십팔 킬로미터에 불과했지만 그는 왼손 쉐이크 특유의 체중 이동과 손목 스냅을 세분화하며 공이 라켓에 머무는 영 점 영일 초를 설계했다. 이천십구 년 도쿄 프리시즌 합숙에선 코어 근력 강화로 임팩트 구간이 삼 센티미터 더 길어졌고 스핀량은 십이 퍼센트 증가했다. 이천이십삼 년 더반 세계선수권 결승 직전 데이터팀은 그의 드라이브 평균 속도가 칠십칠 킬로미터의 시간에 달한다고 보고했다. 올림픽 해인 이천이십사 년 파리에서는 피니시 팔로스루를 짧게 접어 반박자 빠른 타점으로 속도를 팔십 킬로미터의 시간까지 끌어올렸고 이 변화가 여자 단체 동메달의 결정타가 됐다. 이천이십오 년 은퇴 경기에서도 최고 시속 팔십이 킬로미터를 찍으며 자신의 한계치를 스스로 갱신했다. 이 그래프는 속도가 단순한 힘의 문제가 아니라 기술, 피지컬, 멘털이 통합된 결과임을 보여준다. 전지희가 매 시즌마다 구질을 미세하게 바꾸며 상대의 예측을 무너뜨린 과정은 귀화 선수의 성장 서사가 아닌 선수라는 인간이 어떻게 스스로를 진화시키는지 증명하는 실험이.